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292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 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까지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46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146쪽에 있는 요한복음 3장 31절에서 36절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이 참되시다는 것을 인쳤느니라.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주님, 오늘 마지막 날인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또한 우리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중에 있는데 주님께서 세우신 신실한 종을 보내주시어 주님의 은혜 안에서 든든히 서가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는 우리의 사랑하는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2박 3일 동안 주님의 은혜 부어주시고 모이게 하시고 예배하게 하셔서 하나님 은혜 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청년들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구별되고 거룩하여서 하나님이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날입니다. 이 마지막 날에도 주님의 은혜와 교제가 풍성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 은혜로 말미암아 결단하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사람의 뜻이 아니라 주님께서 세우신 뜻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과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순적한 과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청빙위원회 과정 가운데서도 은혜를 더하셔서 하나님 합력하여 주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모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신실한 종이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예배하며 함께 섬기는 귀한 시온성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든든히 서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모든 과정과 기도함을 통해서 위로 얻고 힘을 얻고 능력을 얻는 하나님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서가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 그 믿음의 삶의 과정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먼저는 우리 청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2박 3일 동안 은혜 부어주심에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함께 하신 주님을 고백하며 오늘 마지막 날에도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마지막 날 말씀을 붙잡고 결단하기를 원하오니 뜻을 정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종을 보내주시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귀한 시온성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과정 가운데 저희들은 기도할 터이오니 기도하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심을 통해 힘을 얻고 위로를 얻는 귀한 기도의 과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을 통해서 시온성교회가 주 안에서 든든히 서가길 원합니다. 은혜를 붙잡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지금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오직 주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차이는 대부분 다름을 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차이를 가지고 틀렸다고 말할 때가 참 많지요. 이 차이가 틀림이 되면 옳고 그름을 따지게 됩니다. 옳고 그름을 어떻게 따질까요? 대부분 이렇게 따질 겁니다. 내가 맞고 너가 틀리다. 너가 맞고 내가 틀리다라고 옳고 그름을 따지지는 않을 겁니다. 대부분 우리는 틀리다라고 말할 때 내가 맞고 너가 틀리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위계가 발생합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기 때문에 위계가 발생하게 되고, 이 위계가 발생할 때 누구나 인정할 만한 어떤 공의와 정의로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게 아니라 힘의 논리로 옳고 그름을 따지게 됩니다. 힘의 논리로 옳고 그름을 따지게 되면 이 계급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계급이 발생할 때 힘을 가진 사람이 옳음을 증명함을 통해 더 높은 자리에 앉게 되고, 그러지 못한 사람은 억울함과 불편함 속에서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런 계급이 발생하게 되면 다름이 인정하지 못하게 되는 문화가 발생합니다. 이 계급 때문에 다름을 인정하지 못해서 획일화가 되는 겁니다. 이 획일화가 문화가 되게 되면 이제 성공 신화나 부자가 따라야 된다라고 말들을 하게 됩니다. 누구는 이렇게 해서 성공했대. 누구는 어떤 부자는 INTJ라서 부자가 됐대. 나도 INTJ인데 부자가 될까? 성격 유형이 똑같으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아닐 겁니다. 그런데 획일화된 문화 속에서 누구는 이렇게 해서 성공했고 누구는 이렇게 해서 부자가 됐대라는 것에 대해서 모두가 그것을 따라가려고 한다라는 말입니다. 다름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획일화가 되게 되고, 획일화되지 못해서 튀어나온 사람은 공공의 적이 되게 됩니다. 결국 분쟁과 갈등만 남은 문화와 사람의 관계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차이가 틀림이 아니라 다름임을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다를 수 있구나, 우리 가정이 다를 수 있구나, 교회가 다를 수 있구나, 우리 사회가 다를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인정함을 통해서 서로를 존중하고 용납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서두에 차이를 통해서 틀림과 다름을 말한 이유는 오늘 본문을 차이라는 관점에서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본문은 대조를 통해서 차이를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3장 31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아멘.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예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께서 만물 위에 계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대조해서 땅으로부터 난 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난 이는 세례 요한을 말씀할 뿐만 아니라 2000년이 지난 오늘 우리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땅에서 난 이는 땅의 것을 땅에 속하여 땅의 것을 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왜 이렇게 차이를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이 차이를 통해서 틀림을 말하기 위해서인 걸까요? 너희는 틀렸다. 너희는 잘못됐다. 너희는 안 될 놈이고 너희는 열등하고 하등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이렇게 차이를 말씀하고 있는 걸까요? 아닐 겁니다. 분명 존재론적으로 하나님 한 분만 선하고 예수님만이 진리임을 우리는 알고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것은 당연하게 하나님만이 선하시구나, 예수님만이 진리이시구나 하는 것을 우리는 다 느끼고 알게 될 겁니다. 근데 이 차이를 통해서는 틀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름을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무조건 옳고 내가 무조건 틀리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사야서도 보면 와라, 우리 서로 변론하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차이를 통해서 다름을 이야기하기 위함이다라는 것이죠. 다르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존재와 우리의 존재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위에서부터 오시는 이고 우리는 땅에서 난 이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땅에서 난 이는 위로부터 오시는 예수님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땅에 속한 자는 위에서부터 오시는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스스로 존재할 수 있고 땅에서 난 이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다라는 것을 다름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결국 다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고 예수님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다름을 통해서 위로부터 오시는 예수님이 우리에겐 필요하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붙들라는 구원과 복음의 메시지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우리 창세기 3장 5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멘. 뱀이 유혹을 합니다. 눈이 밝아질 거야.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악을 알게 될 거야. 무슨 말입니까? 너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을 거야.
하나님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되면 하나님이 너한테 필요 없을 거야. 너 스스로 존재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 라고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선악과는 어떠한 죄를 유혹하고 있냐면, 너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어. 그거 먹으면 너 예수님 없이도 혼자 스스로 삶을 살아갈 수 있어 라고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선악과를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정녕 죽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정녕 죽으리라 라는 말은 피조물은 스스로 존재할 수 없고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다. 하나님 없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나의 존재 자체를 부정한다라는 걸까요? 좋지 못한 감정, 부정적인 감정을 다 배제하면서 살아간다라는 말일까요? 자기를 부인한다라는 말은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것 같은 그 마음과 생각을 부인한다라는 말입니다. 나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수님 없이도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라는 그 마음과 그 생각을 부인하고 주님을 따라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스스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으십니까? 나 열심히 노력했고 내가 노력하면 무언가를 이룰 수 있고 많은 것을 준비해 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첫 번째가 아니어도 될 것 같은데, 내 인생 가운데 그냥 예수님은 서브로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 생각을 부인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피조물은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은, 예수님이 그냥 서브로 남아 있어도 될 것 같은 그 생각과 마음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차이를 통해서 다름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우리 피조물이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다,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너는 틀렸고 너는 하등하고 너는 죄인일 수밖에 없어 라는 것을 자극하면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다름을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이 필요하다, 예수님이 필요하다, 위로부터 오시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고 복음이다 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매일매일 자라나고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해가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예수님이 필요한 존재다라는 말입니다.
본문은 계속해서 차이를 통해 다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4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니라. 아멘. 성령을 한량없이 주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시는 겁니다. 한량없이 무한대로 성령을 받는 분은 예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에게는 분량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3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아멘. 우리에게는 분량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믿음의 분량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준 믿음대로 생각하고 지혜롭게 행동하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름을 통해서 이를 통해 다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우리에게 성령을 찔끔찔끔 주시는 걸까요? 아닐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모두 성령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우리의 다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필요한 존재, 성령님이 충만해야 되고 예수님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를 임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옛 문헌에 랍비 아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선지자들 위에 머무는 성령조차도 단지 선지자들의 무게에 맞게 그들 위에 머물렀다. 어떤 선지자는 한 권 분량으로, 어떤 선지자는 두 권 분량으로 예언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이 성령을 무한대로 받고 사람들은, 피조물들은 각자의 분량에 맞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 요한복음 3장 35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만물을 다 그의 손에 주셨으니. 아멘. 여기서 말씀하는 만물은 심판할 수 있는 권세, 생명을 주실 수 있는 권세, 그리고 모든 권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권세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에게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심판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을까요? 아닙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있는 권리를 주셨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심판하거나 생명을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도 모든 것을 주시지만 우리에게는 심판할 수 있는 권리나 생명을 줄 수 있는 권세를 주시지 않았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과 우리의 다름과 차이를 통해서 우리에게는 그 권세가 없으니 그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필요하다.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예수님을 통해서 생명을 얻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피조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미션 임파서블에 나오는 탐 크루즈처럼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이지만 다 가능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성경은 다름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는 불가능은 없다, 다 가능하다, 노력해라, 열심을 가져라 그러면 다 될 것처럼 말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위로부터 오시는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 생명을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 그러니 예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붙드는 피조물로서 살아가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저 여러분이 피조물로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십자가를 붙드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3장 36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 머리 위에 진노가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이 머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믿는 자의 반대말은 순종하지 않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자는 진노가 머리 위에 머물러 있는데, 오늘 말씀과 함께 생각해 보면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 예수님 없이도 나 가능할 것 같은데 라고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 사람 머리 위에 진노가 머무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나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어. 내가 노력한 게 있고 내가 열심을 내면 이룰 수 있고 나 많은 것을 준비했어. 나는 패배자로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 이 양극을 가진 모든 사람 머리 위에 진노가 머물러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저 여러분 머리 가운데 진노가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이 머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말씀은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일 겁니다. 성령이 충만하다라는 말은 나는 예수님이 꼭 필요합니다. 피조물이기 때문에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을 말할 겁니다. 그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이 가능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생명을 얻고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저 여러분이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라는 고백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주님, 저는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붙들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을 통해 차이를 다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나의 다른 존재임을 알게 하시고 그 다른 존재임을 통해서 열등함과 하등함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이 필요한 존재이구나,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구나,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이구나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삶 속에서 예수님을 붙잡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부터 오시는 그 예수님을 붙잡고 십자가를 붙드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어서 정말 예수님으로 생명을 얻고 예수님만 말미암아 모든 것이 가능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성령 충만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하는 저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붙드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의 다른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분이시지만 우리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사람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럼을 통해서 피조물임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위로부터 오시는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알고 그 주님을 붙잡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위로부터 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붙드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스스로 살아갈 수 있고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붙들어 그 예수님 안에서 성령 충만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몸이 아픈 지체들이 있고 수술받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치유와 회복을 명하여 주시옵소서. 그 치유와 회복을 통해서 주님을 찬양하며 건강함으로 주님을 높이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